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단순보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 시간에는 그 캔틸레버 보에 대해서 반력을 구하는 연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틸레버 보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한쪽이 고정단, 한쪽이 자유단인 이런 구조물을 캔틸레버 보라고 해요. 또는 이쪽이 고정단, 이쪽은 자유단, 이렇게 생긴 것을 캔틸레버 보라고 합니다. 자, 이 캔틸레버 보에서 보시면은 이제 A점이 고정단, 그죠? B점이 자유단입니다. 그럼 요 자유단에서는 반력 성분이 없다 그랬어요. 고정단만 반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정단의 반력 성분을, 고정단의 반력이 몇 개 들었죠? 3개 있습니다. 수평, 수직, 회전. 이렇게 해서 수평 방향, 수직 방향. 지금 값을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플러스 방향, 그렇죠? 시계 방향을, 모멘트는 시계 방향이 플러스니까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은 미지수고 이게 파란색은 알고 있는 값이기 때문에 모든 미지력과 기지력을 다 표현한 것이 자유물체도입니다. 이 자유물체도를 이용을 해서 이제 평형방정식을 적용시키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보통 이제 캔틸레버 같은 경우에는 이 평형방정식 순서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요 순서, 요 순서대로 하게 되면은 뭐 계산하는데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X 방향의 힘의 합력은 0이다 했을 때 이 X 방향을 보니까 이 HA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HA는 0인 거를 바로 알 수 있고, 그럼 두 번째 Y 방향, 그렇죠? 수직력의 힘의 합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 힘을 계산해 보면은 Y 방향은 여기 힘, 여기 힘 두 개 있습니다. 그죠? 그 두 개를 식으로 표현해 보면은 VA 마이너스 100, 이게 0이죠. 그래서 VA는 100kN인 것을 알 수 있고, 플러스 값이기 때문에 처음에 가정했던 윗방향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모멘트 합이 0인데 뭐 보통 이런 거는 A점에서 많이 취해요. 뭐 B점에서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미 VA를 구했기 때문에. 하지만 미지수가 많은 점을 선택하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A점에서 취해보면은, 그럼 A점에서 요 MA는 요 힘들은 모멘트를 발생하지 않지만 여기서 생기는 요 회전력은, 그죠? 이게 바로 저항력이니까 이 힘이 있겠죠. 그거는 지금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플러스 방향, 오른쪽 시계 방향을 가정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MA는 시계 방향 플러스, 그 다음 100kN도 이 A점을 이렇게 시계 방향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시계 방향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플러스가 됩니다. 플러스 100 곱하기 거리가 5m, 이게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했더니 MA는 마이너스 500kN 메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처음으로 마이너스 나왔네요. 그죠? 이 마이너스 나왔다는 거는 우리가 처음에 요 방향으로 가정을 했기 때문에, 그죠? 요 방향을 가정했는데 값이 마이너스 나왔어요. 그러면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얘는 요 방향으로 모멘트가 작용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정했던 요 방향이 아니라 여기서 발생하는 저항 모멘트는 요 반시계 방향으로 500kNm만큼이 작용하고 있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멘트나 힘은 항상 크기와 방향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윗방향, 여기는 반시계 방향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이제 똑같은 캔틸레버인데 이번에는 분포하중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포하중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A점 반력 성분 표시해주고, 자, 이건 이제 캔틸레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기 하중이 작용하고 있으면 대부분이 이렇게 아랫방향이면은 모멘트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작용해요. 그렇죠? 그럼 처음부터 이제 가급적이면은 플러스가 나올 수 있는 방향으로 가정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시계 방향 했지만 이번에는 이제 반시계 방향인 거를 거의 확신하니까 이렇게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죠. 그럼 이게 MA, 얘가 HA, 얘가 VA. 보시다시피 HA는 수평 반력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계산하지 않아도 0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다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분포하중이기 때문에 분포하중은 합력의 위치로, 합력의 크기로 표시해주고, 합력의 크기는 면적이죠. 10 곱하기 10m니까 100kN입니다. 그러면 여기 위치는 요거의 거리의 반, 도심이니까 5m 되는 지점에 작용하는 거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했던 요 문제하고 똑같네요. 그죠? 예제 9번하고 똑같습니다. 예제 9번이 자, 이렇게 됐었죠. 5m 되는 지점에 이렇게 100kN이 작용하는 거랑 똑같다고 했습니다. 이 전체 10m고. 그죠? 지금 이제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게 뭐가 다른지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fx는 0에서, 그죠? ha가 0이고 FY는 0에서 VA-100은 0이니까 VA는 100kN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멘트 MA는 0에서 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했을 때 A점에 작용하는 시계 모멘트는 마이너스죠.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 100 곱하기 5m가 됩니다. 그랬더니 MA가 500kN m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플러스 값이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 MA 값은 처음에 이제 우리가 가정했던 방향, 그죠? 요 방향이 맞죠. 아까 여기서는 시계 방향으로 가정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이 나온 것이고, 여기는 반시계 방향으로 가정했기 때문에 플러스 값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모멘트 방향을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됩니다. 그죠? 앞에 이 부호는 그냥 가정했던 방향과 반대인 값을 나타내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500kN의 킬로뉴턴 메타라는 힘과 방향이 이렇게 작용하는 걸로 표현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예제 9번과 예제 10번의 차이가 뭐냐면은, 예제 9번에 대해서 나중에 단면역도를 한번 그려보면은, 그죠? 단면역도를 그려보면은 여기 지금 얘가 예제 9번, 얘가 예제 10번이죠. 단면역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SFD, 이게 전단력도인데 참고로 말아두세요. 뭐가 다른지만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 반력 성분을 구했더니 얘가 100이었어요. 얘도 100. 모멘트는 얘도 500이었고 얘도 똑같이 500이었습니다. 자, 전단력은 수직력과 관계이기 때문에 얘가 위로 100이니까 100. 그 다음에 변화가 없어서 오다가 아래로 100입니다. 그 다음에 변화가 없죠. 요게 전단력도예요. 그럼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그죠? 얘도 똑같이 전단력도를 그려보면은 처음에 100이 올라가는 건 똑같아요. 그죠? 이게 100입니다. 근데 얘는 골고루 내려가고 있습니다. 10m 구간에 걸쳐서. 그죠? 여기가 10m니까 10m에 걸쳐서 골고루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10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 전단력도예요. 자, BMD는 여기에 처음에 마이너스 500, 그죠? 500에서 요만큼이 올라가죠. 요 크기가 얼마냐면은 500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오른쪽에 있는 이제 요 이제 10번 같은 경우에는 자, 마이너스 500은 똑같아요. 처음에. 그렇죠? 마이너스 500. 근데 얘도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골고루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게 이제 기울기가 크기니까 기울기가 작아지는 방향, 이런 형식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마이너스. 요 차이예요. 그래서 집중 하중이 작용했을 때 이렇게 전단력이 작용하고, 그렇죠? 모멘트도는 이렇게 작용하고, 요 오른쪽에는 그냥 변화가 없는데 분포 하중이 작용했을 때는 이 분포 하중의 크기에 따라서 전단력도 이렇게 변화가 되고, 이 전단력의 변화에 따라서 모멘트도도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11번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집중 하중과 분포 하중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유물체도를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요 반시계 방향인 것이 플러스인 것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분포 하중의 경우에는 하나의 집중 하중으로 면적이 얼마입니까? 6 곱하기 10이니까 60kN의 힘이 작용하고 여기까지 거리는 3m 되는 지점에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fx는 0에서 ha는 0인 것을 알 수 있고, 두 번째 fy는 0에서 위로 가는 걸 플러스 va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10 equal 0. 그래서 va는 70kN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방향은 처음에 가정했던 방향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모멘트, A점에서 모멘트는 자, 마이너스 MA가 있고 플러스 60 곱하기 3m 플러스 10 곱하기 9m, 이게 0이죠. 그래서 MA는 180, 얘는 90 해서 270kN 메타인 걸 알 수 있고, 방향은 처음에 가정했던 방향이 맞죠. 플러스니까. 그래서 이 방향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이번에는 이제 똑같은 캔틸레버죠. 캔틸레버인데 하중이 이처럼 모멘트 하중만 있습니다. 모멘트 하중만. 그래서 이 점에서 이런 하중이 작용했을 때 이 점에서 발생하는 반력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죠? 이 방법으로 여기서는 요게 플러스죠. 그래서 MB 일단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는 HB, VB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자유물체도 그려지면은 다른 거 볼 거 없이 요 그림만 가지고 식을 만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fx는 0에서 x방향의 힘을 보니까 x방향의 힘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HB는 0이고 두 번째 Y방향의 힘은 합이 0입니다. 그죠? 자, Y 방향을 보니까 Y 방향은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VB도 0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모멘트. 이번에는 B점에서 모멘트 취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했을 때 모멘트를 다 표시해주게 되면은, 자, 10은 플러스죠. 거리 곱할 거 없어요. 미리 거리 곱해져 있잖아요. 힘 곱하기 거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더해주면 돼요. 방향만 보고. 그 다음에 20은 반시계 방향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0. MB도 반시계 방향. 이게 0입니다. 그래서 MB는, 그죠? 마이너스 10 kN 메타. 처음에 가정했던 반시계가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또 뭐 MB, B에서 하지 않고 A점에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모멘트 A점에서 모멘트의 합은 0이다. 시계 방향 플러스. 똑같은 방법으로 얘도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MB 이게 0입니다. 요 식이나 요 식이나 같죠. 그죠? 그래서 어떤 점에서 하든지 상관없이 모멘트의 합은 0이 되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캔틸레버 문제에 대해서 한 4문제 정도 풀어봤는데 추가적으로 뭐 하중이 달라지거나 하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한번 풀어보세요. 네.